예, 언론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기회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데에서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는 육십 년 만에 찾아온 황금 돼지띠의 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황금은 부를 상징하고 돼지는 다산의 복을 불러온다고 이렇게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자식이나 손주들이 첫돌을 맞을 때에는 반드시 황금으로 만든 반지를 끼워주고 돼지 꿈을 꾸면 복권을 사서 행운을 기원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운이 충만한 기해년 새해 벽두에 평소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을 모시고 지난해 시정 성과를 되돌아보고 금년도의 시정 방침에 대하여 보고드리는 시간을 갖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해 우리 보령시장은 그 어느 해보다도 많은 성과를 거두었던 한 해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특히 예년과 비교해 전례가 없었던 기나긴 폭염과 가뭄을 극복하고 이루어낸 성과이기에 그 의미가 더욱 크다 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그토록 염원했던 이천이십이 년 보령해양 모드 박람회가 정부로부터 국제행사로 승인되어 개최 준비에 본격 돌입을 했고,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에서 열린 제육십삼 차 세계축제협회 총회에서는 우리 보령시가 이천십팔 년 세계축제도시로 선정되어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속의 글로벌 해양관광 명품 도시로 우뚝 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원산도 해양관광 웰리스트 사업이 정부로부터 투자 선도지구로 선정이 되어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원산도 일원에 구십육만 육천사백사십팔 제곱미터의 사업비 칠천삼백칠십육억 원의 민간자본이 투자돼 휴양 콘도 그리고 워터파크 등 서해안 최대 규모의 복합 해양 관광 리조트가 들어서게 되고, 정부 역점 사업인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이 년 연속 선정이 되어 국비 백오십억 원 등 모두 이백오십억 원을 확보했고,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그리고 특성화 시장 육성 등 중앙부처 연계 사업까지 최대 육백오십구억 원이 투입되어 그동안 낙후되었던 원도심의 주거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백 세 시대 시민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원하는 학습을 배우고 즐길 수 있는 평생 교육 정책을 마련하여 정부로부터 평생 학습도시로 선정이 되었고, 지난 이천십삼 년에 이어 여성 친화도시로 재지정받음으로써 여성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향상은 물론 우리 보령시의 위상도 한 단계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천북 굴단지 현대화 사업 준공, 보령항 개발 지정 및 세관 보령 비즈니스센터 유치, 보령선 국가예산 반영 등 시정 전반에 걸쳐 많은 성과를 거두어 시민의 삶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향한 가속화를 만들어내는 한 해였다고 자평해 봅니다. 이러한 성과는 우리 보령 십일만 시민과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께서 그동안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로 보령을 널리 알리고 찾고 홍보해 줌으로써 힘입은 결과라고 생각하기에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도 시정운영 전반에 대하여 기감사실장이 상세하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만, 제 나름대로 시정의 책임자로서 기해년 새해를 맞는 각오와 신념을 언론 여러분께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올해 모든 시정의 최우선 목표는 인구 증가와 일자리 창출에 역점을 두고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구는 우리 시의 성장 동력입니다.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는 인구 유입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이 둘을 떼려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지역의 유망한 기업을 적극 유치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금수강산의 축소판이라고 일컬어지는 우리 지역의 아름다운 산과 들, 바다, 섬을 활용한 기능 귀촌 기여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초중고 전면 무상급식 확대와 학습 교구제 지원, 교복 지원 등 누구나 공평한 교육 기회를 받을 교육 삼무 정책을 실시하여 대도시보다 상대적으로 열악한 교육 환경도 적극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정의 책임자로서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에서 시민들께서 민선 칠 기 제팔 대 보령시장으로 저를 선택하여 보령시의 개청 이래 최초의 연임시장이라는 영광을 주셨습니다. 이는 앞으로도 시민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시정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끌어달라고 하는 시민의 지엄한 명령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현장에 답이 있다는 신념으로 시민들과 지속적으로 소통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모든 정책의 추진 과정에서부터 결과까지 투명하고 공정하게 펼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청렴한 자치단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민선 칠 기 시민들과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새 시정에 대한 포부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앞으로도 여기 계신 우리 언론인들이 변함없는 협조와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언론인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